봄라이트라면 꼭 사야 할 인생 보송립 추천해드릴게요. 먼저 매일 쓰는 롬앤 쉘루드는 뽀송하게 발리는 립스틱으로 저는 이 제형을 너무 좋아해요. 블렌딩이 잘 되는 제형이라 베이스로 두 통째 사용 중인 salmon빛 베이스 컬러예요. 헤라 삼십칠 점 이는 베이스로 거의 다 쓴 립인데 흰기 가득한 연어 컬러로 벨벳 제형 베이스 립으로 추천해요. 쓰리씨 카인드 앤 러브는 피치 베이지 립으로 주름을 메꿔주면서 발리고 블렌딩이 잘 돼요. 채도가 있는 피치 컬러라 단독으로 발라도 예뻐요. 웨이크메이크 피치 블러쉬는 화사한 피치가 한 방울 톡 들어간 맑은 피치 컬러라 봄라이트는 단독으로 발라도 예뻐요. 바비브라운 스윗 코랄은 흰기 많은 살구 피치 컬러로 너무 매트한 제형 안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크리미한 립스틱이에요. 포렌코즈 퍼즈는 연한 피치 컬러로 웜 톤 베이스로 찰떡이에요. 지속력까지 좋은 봄라이트 벨벳 틴트로 추천해요.